전파 무기, 당신의 가족이 위험에 처할 수 있는 이유. 전파 무기의 현실과 위험. 전파 무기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기술의 경계를 넘어서는 무기입니다. 이 무기는 단순한 기술의 오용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건강에 중대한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과 사회 전반에 미치는 위협은 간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전파 무기의 사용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 이상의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과 그 본질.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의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을 경험하고 있으며 이러한 행동은 무작위적이지 않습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며 심지어 어린아이와 외국인도 포함됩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비정상적인 행동을 보이며 이러한 행동은 점차 조직적이고 체계적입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의 불쾌한 소음과 조롱의 대상이 되며 이는 사회 전반에 만연해 있는 문제입니다. 가해자들은 자신이 조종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은 이미 이 시스템의 피해자가 아닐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파 무기의 적용 사례. 전파 무기는 다양한 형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아래층이나 위층의 주민들이 특수 장비를 이용하여 피해자에게 소음과 불쾌한 말을 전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음 이상의 공격으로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생활소음 사용. 일상적인 소음에 불쾌한 비난이나 욕설을 섞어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공공장소의 조롱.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공원이나 공항 등에서 특정 피해자를 조롱하고 괴롭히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피해자가 스스로를 방어하기 어렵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뇌파 생체 실험의 위험. 전파 무기의 사용은 단순한 기술에 그치지 않고 뇌파 생체 실험과 결합되어 나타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